네, 안녕하세요. 퍼식입니다. 자, 오늘은 호주에서 KFC를 상대로 100억 원짜리 손해배상 청구를 해서 승소한 사람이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호주에 계신 윤수용 변호사님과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제가 손을 듣고 기사를 찾아봤는데 2012년에 한국연합뉴스에서 여기에 관련된 뉴스가 있더라고요. 호주에 사는 한 남성이 6년간의 긴 공방 끝에 KFC를 상대로 100억 원짜리 소송에서 승소를 했다. 뭐 이런 기사가 있던데 이게 정확하게 어떤 사건인가요?
이 기사는 실제로 2012년 뉴사우스웨일스 주 대법원에서 판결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보면 당시 7살 된 모니카 사만이라는 여아가 아버지 사만 씨가 사준 KFC 트위스트라는 음식을 먹고 살모넬라균에 감염이 돼서 뇌손상을 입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2006년 11월 10일 날 KFC를 상대로 소송을 진행해서 아주 긴 법정 공방 끝에 2012년 4월 20일자로 주 대법원에서 800만 달러의 배상을 하라는 판결을 받은 것입니다.
네. 800만 달러요?
네.
소녀가 7살이잖아요.
네.
그 나이 때면 한창 뭐 햄버거나 뭐 패스트푸드 같은 거를 좋아할 그런 나이인데 그걸 먹고 이런 사고를 겪었다는 게 정말 안타깝네요. 그런데 변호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게 800만 달러짜리 배상 소송이면 호주 달러 환율로 계산하면 한국 돈으로 70억 정도 뭐 이 정도 되는 금액인데, 그러면 100억 소송에서 승소했다는 뭐 그런 뉴스는 약간 과장된 그런 뉴스네요.
뭐 보도의 내용은 1천만 달러 규모라고 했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을 특정하지 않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은 듣는 사람마다 약간 뭐 해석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정확한 보도 측면에서 보면 반올림해서 좀 뻥튀기를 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아마 이게 일부 한국 언론이 원하는 방법으로 대중을 인도하고자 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저도 인터넷 기사를 볼 때 왜 이런 제목을 자극적으로 이렇게 제목을 적을까 처음에는 이해가 안 됐는데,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유튜브를 하니까 이게 왜 이렇게 어그로를 끄는 이런 단어를 쓰는지 좀 이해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사만 씨의 딸이 만약에 KFC 트위스터를 먹고 살모넬라균에 감염이 되었다 하더라도 이게 KFC 음식을 먹고 감염되었다는 거를 증명하기가 좀 힘들지 않나요? 사람이 하루에 한 끼만 먹는 것도 아니고 KFC를 먹고 그 이후에 뭐 다른 식당이나 아니면 집에서 뭐 닭요리를 먹었을 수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증명을 해서 800만 달러짜리 이런 배상을 받을 수 있게 됐나요?
뭐 그런 의문이 자연스럽게 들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KFC에서도 살모넬라균의 원인이 자기들의 KFC 트위스트 밀이 원인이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아마 모니카가 다른 음식을 먹은 것이 그게 살모넬라균의 원인일 수 있다라는 주장을 했었고요.
네. 네. 네.
만약에 KFC의 치킨 밀이 원인이라 하더라도 KFC에서 구입한 증거가 어디 있느냐 뭐 이렇게 반박을 했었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오랜 기간 법정 공방을 벌였는데 KFC의 트위스트가 원인이라고 밝혀진 것은 실제로 트위스트를 먹은 식구들이 할머니를 빼고 모두가 먹었어요.
네.
그 트위스트를 먹은 모든 사람들이 다 배앓이를 했고 그걸 먹지 않은 할머니는 괜찮았단 말이죠.
네. 아, 그러면 그때 할머니를 제외한 모든 사람이 다 식중독에 걸렸었네요.
그렇죠. 그 중에서 모니카가 이제 균이 뇌까지 침투를 해서 그 발작성 사지마비가 걸린 거죠.
음. 아, 진짜 이게 닭 요리 한번 잘못 먹었다고 그렇게 심각한 증세까지 올 수도 있네요. 정말.
네.
예.
KFC에서 구입한 당시 영수증이 없어서 과연 KFC에서 구입한 닭고기에서 발생된 것인지를 입증하려고 하니까 다른 증거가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입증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정황 증거들을 가지고 입증을 했었죠.
와, 그런데 진짜 영수증이 없는 상황에서 상대가 글로벌 기업인 KFC인데 그런 KFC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그런 결정이었는데 그분은 정말 큰 모험을 했네요.
그렇죠.
개인적으로.
네, 그렇죠.
네. 그런데 만약에 제가 사만 씨 입장이라 하더라도 자기가 사온 음식을 먹고 딸이 그렇게 됐는데 제가 만약에 아버지 입장이라 하더라도 진짜 그렇게 무슨 짓이라도 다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상황만 보면 사만 씨에게 매우 불리한 입장인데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그걸 증거로 입증을 했나요?
원래 모든 소송에서는 청구하는 사람이 입증 책임이 있어요. 내가 먹은 닭고기가 KFC에서 구입한 것이라고 입증하지 못하면 내가 지는 것이죠.
네.
사만 가족 같은 경우는 수단에서 이집트로 넘어온 그 고대 이집트인의 후손이거든요.
네. 예.
사건이 일어나기 한 10년 전에 호주로 이민을 왔는데, 뭐 이민자들 생활이라는 게 사실 생활 수준이 뻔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여유롭지 못하다 보니까 거의 켄터키 치킨이나 뭐 맥도날드 이런 음식으로 일주일에 두세 번씩 이걸 사 먹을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자주 사 먹었던 기록들이 있었고, 그런 주변의 사람들로 하여금 증언도 들을 수 있었고, 샤만 씨가 2, 3일에 한 번씩 닭고기를 먹었던 내용이 KFC 매출일지에 보면 닭고기를 사간 그 매출일지하고 샤만 씨가 증언하는 거하고 이런 것들이 맞아 떨어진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이 형사사건 같으면 입증하기 어려워요.
아, 그렇죠.
그런데 민사사건은 증거 입증의 수준이 좀 낮아요.
예.
그럴 만한 개연성만 있으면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법원에서 그럴만하다, 사실만하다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KFC의 닭고기라고 판정을 내린 거죠.
예.
그러면 그 사만 씨가 거기서 꾸준히 음식을 사간 단골 고객이라는 그런 입증이 됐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가능할 수 있었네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만 씨가 호주 태생이 아니고 이집트에서 온 이민자 출신이라는데 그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법원에서 대기업이 아닌 이민자의 손을 들어줬다는 데에서 이 사례가 매우 가치가 있는 사례거든요. 그러니까 비단 사만 씨뿐만이 아니고 지금 호주에 살고 있는 저희 이민자들에게도 비슷한 상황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사례는 저희한테 매우 가치가 있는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 살모넬라균 감염된 이 판결이 800만 불이라는 이런 어마어마한 금액의 판결이 날 수 있었나요?
호주는 재판에서 손해배상금을 산정할 때 사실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뭐 직장도 얻지 못한 10대 아이가 사망을 했다고 하면 손해배상금 얼마나 될 것 같아요?
네. 뭐 한 1억, 2억 뭐 이 정도 되지 않을까요?
한국식으로 계산을 하면 평균 기대 수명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그 정도 금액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근데 호주에서는 10대가 사망을 했을 때 이제 실질적으로 계산을 하니까 부모에게 닥쳐진 자녀의 이런 그 슬픔 치유 정도, 그리고 사망한 그 10대의 장례 비용, 이런 실질적인 비용만 계산을 해서 지급을 하기 때문에 아마 5,000불 정도 받으면 많이 받을 거고, 장례비 이런 것들을 계산하면 호주 장례비가 뭐 좀 들어가니까 한 2만 불, 기껏해야 한 2만 5천 불, 3만 불 정도 받으면 많이 받지 않을까 싶어요.
네. 예. 네. 네. 5,000불요? 정말 실리적인 관점에서 금액을 측정하는 거네요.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모니카 같은 경우는 7세 나이에 사망하지 않고 살아있죠.
네. 그렇죠.
지금.
지금 반신불수죠.
살아. 예.
예.
그러면 지금부터 평균 수명까지 산다고 했을 때 그 기간 동안 매년 들어가는 비용을 산출을 해야 되는 것이죠.
네.
그래서 교통비, 매년 생활비, 의료비, 또 혼자서 움직일 수 없기 때문에 보조하는 사람의 비용, 또 정상인이라면 누릴 수 있는 뭐 삶의 즐거움을 잃었다는 그런 손실분.
음. 네. 네.
만약에 모니카가 자라서 뭐 훌륭한 의사가 됐든지 뭐 법조인이 되든지 해서 상당한 돈을 벌 수 있는 위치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그러한 기회를 잃어버린 비용이라든지 다 계산을 해서 산정한 것이기 때문에 800만 불이 그렇게 뭐 크다고 볼 수는 없는 것이겠죠.
네.
그렇게 따지면.
그렇죠. 그 딸이 커가지고 70세, 80세까지 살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그 모든 금액을 산정했을 때 나온 금액이라고 치면 뭐 이 금액이 어찌 보면 처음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고 와, 이 가족 정말 로또 맞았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판단할 부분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죠. 예. 네, 그렇죠. 그래서 호주에서는 이런 격언이 있어요. 자칫하면 좀 위험한 발언이 될 수도 있는데, 사고가 났을 때 그 피해자가 사망하는 것이 내가 훨씬 더 책임이 적다는 거예요.
네. 네.
아, 근데 그게 저는 한국에서 트럭 운송을 하시는 분들한테 그 이야기를 들었어요. 트럭으로 사람을 쳤는데 어정쩡하게 쳐가지고 사람이 죽지 않고 뭐 반, 예,
병원에 평생 병원에 병원 신세를 진다 하면 훨씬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는 것이죠.
예, 예. 그게 윤리적으로는 좀 이제 안 좋은 말일 수도 있는데 법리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게 가해자 입장에서는 이득일 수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민사적으로 그렇다는 거지.
예, 민사적으로.
예, 뭐 당연히 사람이 죽었으면 형사처벌을 받는 거죠. 그게 과실이면 과실치사고, 그러한 민사적인 책임을 피하기 위해서 죽였다면 그건 뭐 살인죄에 해당이 되는 것이죠. 다만 민사적으로 금액을 좀 적게, 보상 금액을 적게 지불하느냐 문제지 형사 책임은 어마어마하게 달라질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차라리 사망한 것이 보상 금액이 적을 수가 있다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호주에 거주하시고 계시는 한인분들이 만약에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먹고 이같이 식중독에 걸렸다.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나요?
식중독이 사실 뭐 중대한 질병일 수 있고 중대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런데, 예, 간단하게 배탈 한번 하고 할 수도 있는데 알 수가 없으니까 모니카처럼 뇌로 살모넬라균이 가서 나중에 중풍이 올지 중마비가 올지 뭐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네, 뭐 간단하게 그냥 배탈하고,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음식을 먹고 탈이 났다면 제일 먼저 이슈가 되는 것이 그 탈이 난 원인이 무엇이냐, 내가 그 음식점에서 사 먹은 음식이냐, 그것이 첫째 문제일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음식점에서 사 먹은 것이 문제라면 내가 그 음식점에서 산 증거가 있느냐, 맞느냐 하는 문제겠죠.
네. 네.
될 수 있으면 음식점에서 음식을 구입해서 먹을 때 영수증을 지참하는 것이 좋고요. 그리고 탈이 났을 때는 반드시 가까운 GP를 찾아서 GP한테 내가 뭐뭐 음식점에서 먹은 그 음식을 먹고 이렇다라고 하면 그 GP가 거기에 기록을 합니다. 그 의료 기록에도 남기게 되는 거죠.
네.
이게 나중에 큰 일이 되었을 때는 하나같이 큰 증거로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레스토랑에서 음식을 먹었다는 증거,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치료를 받았다는 그런 증거까지 확보를 해두는 게 가장 중요하네요.
발생되지 않은 상황이니까 무조건 하고 증거 확보한답시고 뭐 그런다면은 그건 또 좀 이상하고, 문제가 났을 때는 뭐 영수증하고 병원에 가서 진료 기록만 남겨둬도 괜찮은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윤수용 변호사님과 함께 KFC를 상대로 80억 원대 소송에 승리한 호주 이민자 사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한국에서도 이렇게 평범한 시민이 대기업을 상대로 정당한 배상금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